14번 보겠습니다. 일단 중심이 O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6이고 6이에요. 그 다음에 AB의 길이가 8루트 2죠. 그 다음에 P가 있고 둔각이고 AP, BP가 3대 1이다. 그러면 3KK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때 K 값을 구하는 게 목적이네요. 그렇게 되면 일단 사인 법칙 외접원의 여기 이제 내접하는 거니까 외접원의 반지름이 주어진 거고, 그러면 여기에 있는 얘를 세타라고 하면 얘가 결정이 되었다고 칩시다. 아닌가? 일단 여기 있는 세타에 대한 정보만 알면 코사인 법칙을 써서 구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원주각에 의해서 여기가 세타니까 이 값이 2세타가 될 것이고, 그럼 여기가 파이 마이너스 파이가 아니죠. 2파이죠. 2파이 마이너스 2세타가 될 것이고, 세타의 정보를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리면 세타에 대한 정보를 알 수 있겠네요. 그죠? 여기가 4루트 2니까 여기 높이를 구할 수 있겠죠. 여기를 h라고 하면 여기 x라고 합시다. 그러면 얘의 제곱 4루트 2의 제곱 플러스 x제곱 얘가 36이 됩니다. 그래서 x제곱은 what?
4가 되죠? 32니까. 그래서 x는 2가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이 절반의 각도가 파이 마이너스 세타니까 보자. 여기가 파이 마이너스 세타예요. 여기가 O고 여기가 H고 A고 빗변의 길이가 6이고요. AH가 4루트 2죠. 그 다음에 OH가 2죠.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입니다. 이 값은 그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랑 같을 텐데 그게 3분의 1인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3분의 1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세 번째, 그럼 여기에서 코사인 법칙 써주면 되겠죠. 삼각형 ABP에서 코사인 법칙을 써줄 겁니다. 8루트 2의 제곱, 8루트 2의 제곱은 3k의 제곱 플러스 k의 제곱 마이너스 2배 3k 곱하기 k 곱하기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3분의 1. 그러면 여기가 64에다가 1 곱해주니까 128. 일단 10k 제곱, 요렇게 날아가고 플러스 플러스 되니까 얼마냐 이게 2k 제곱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12k 제곱이 128, k 제곱은 12분의 128. 충분히 약분해 주면은 4로 되나? 3분의 4로 나누면 32. 그러니까 k는 루트 3분의 루트 32. 얘가 루트 3분의 4루트 2죠. 그러면 3분의 4루트 6. 5번이 되겠네요. 14번에 일단 쓰인 개념이 일단 원주각 썼죠. 원주각. 그 다음에 이등변 삼각형을 이용했습니다. 그리고 삼각함수의 정의, 그 다음에 각변환, 그리고 코사인 법칙. 사인 법칙을 이용한 풀이도 가능한가? 안 가능하나? 모르겠네요. 넘어가겠습니다.